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요새전 글루디오 서버 넘어왔고요. 전투본능 디바인 경기 보러 왔습니다. 자, 경기 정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2위 디바인 혈맹과 3위 전투본능 혈맹 요새전이고요. SR 요새전입니다. 자, 디바인 혈맹이 지금 4억 1000, 4억 1000이고요. 자, 용병을 갖고 있는 상황. 자, 군주 캐릭은 700만 에바스 템플러고요. 자, 고투력 단위는 1000만 분 한 분에, 자, 900만대 분들이 다수, 굉장히 많습니다. 자, 투력대가 굉장히 촘촘히 고투력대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최소 투력은 한 730만, 40만 정도 되네요. 자, 용병분들이 800만대에서 900만대, 1000만대 두 분. 자, 이렇게 이제 고투력들이 오시죠. 자, 전투본능 정보 보도록 할게요. 자, 전본도 50명이고요. 자, 군주 캐릭은 똑같이 700만 에바스 템플러 캐릭. 자, 1000만 고센 한 분에 또 900만대 분들이 다수 거의, 지금 디바인이 약간 조금 더 많습니다. 900만대 이상 분들은. 네, 큰 차이는 없어 보이고요. 자, 최소 투력은 거의 비슷합니다. 730만, 40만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용병분들이 900만대, 900만대 분들, 800만대 분들 넘어오시네요. 자, 바운티 헌터가 넘어오는 거는 이색적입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떤 경기가 될지. 전본도 굉장히 좀 화끈한 경기 많이 펼치는 그런 열이거든요. 전본의 공격력을 보자면은 약간 화끈하게 공격하는 스타일. 제가 본 요새전 전본은 항상 거의 화끈하게 막 치는 경기를 좋아하는 그런 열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근데 디바인은 약간 화끈한 공격보다는 약간 수비와 운영에 약간 거의 중점을 둔 거의 그런 요새전을 많이 보여주죠. 어찌됐든 둘 다 에바스 템플러기 때문에 둘 다 방어탑을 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해요. 아, 잠깐만요. 저 디바인 쪽에 실엘 캐릭이 있는지 안 봤네. 그거 좀 보고 올게요. 아, 있네요. 실엘 캐릭 한 캐릭이 있어요. 자, 전본에서는 실엘은 없지만 바운티 헌터가 두 캐릭이 옵니다. 그 실엘의 전략과 그 다음에 바운티 헌터의 전략도 굉장히 재밌어 보이네요. 자, 초반부터 굉장히 화끈한 공격력 보여줄 것 같은 전본, 그리고 초반 수비와 공격, 운영을 보여줄 것 같은 디바인. 제가 예상하는 바는 초반은 전본이 유리할 것 같고 후반은 시렐이 있는 디바인이 유리할 것 같은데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전본은 브리핑 할 수 있는 밑에 캐릭터도 안 주고 그냥 위쪽에 올인이에요. 역시 양쪽으로 나누는 디바인 쪽이죠. 바로 대각선 밑으로 스팟 방어탑으로 갑니다. 역시 화끈한 공격력. 아, 양측에 수비를 두고 있고요.
자, 디바인도 지금 스팟 방어탑, 양측이 지금 스팟 방어탑으로 갔는데, 디바인이 스팟 방어탑을 오늘은 위에를 지키는 게 아니라 스팟 방어탑으로 정확히 지금 예측을 하고 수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방어탑을 부신 건 디바인 쪽이고요. 자, 그리고 밑에 방어탑도 지금 피해를 당하고 있는 상황. 제단은 양측이 하나씩 나눠 먹었고요. 자, 전본, 밑으로 계속 갑니다. 스팟 방어탑으로. 자, 디바인도 방어탑을 계속 부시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근데 피가 전혀 빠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굉장히 초반에 디바인이 유리한 상황이 돼버렸죠. 자, 방어탑을 지금 부셔놨기 때문에 일단 초반 수비에 올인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군주 파티만 지금 뛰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 보이고요. 역시 군주 파티만 지금 뛰고 있죠. 아직 아닌가요? 군주 캐릭 왔죠. 군주 캐릭 각인 시도하고 있는 중이고요. 초반부터 일단은 성물 각인 꽤 많이 늘릴 것 같습니다. 일단 10초. 10초는 아직 못 찍었고요. 자, 위에 방어탑 지금 잘 들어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디바인 쪽도 지금 밑에 스팟 방어탑에 있는 지금 캐릭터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건 이걸 막을 수도 있어요. 자, 디바인 쪽에서 또 각인 시도하고 있고요. 자, 5초, 아까의 5초로 플러스해서 10초, 한 10몇 초 각인을 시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거의 군주 한 파티에서 두 파티만 뛰고 거의 모든 캐릭터들이 수비를 하면서 최대한 초반에 시간을 벌어갈 것 같습니다. 이게 초반에 디바인이 스팟 방어탑으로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수비를 한 게 정확히 맞아 들어갔고, 그게 지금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죠. 전본 쪽에. 자, 이제 전본 쪽에 bounty hunter분들이 얼만큼 최대한 침묵을 잘 걸어주고 그에 맞게끔 잡아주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방어탑 1제 하나 부셨고요. 약 성물각인 시간은 한 20초 정도는 지금 찍지 않나 일단 싶고요. 자, 계속 찍고 있죠 지금. 자, 중앙제단 일단은 중앙제단 또 싸움이 벌어지는 동안 방어탑을 깨야 될 것 같고요. 자, 디바인도 바로 중앙제단 하나 먹으러 갑니다. 그러면서 방에 들어가고 있죠. 자, 명장혈맹에서 지금 방어탑을 너무 신경 쓰느라 이 중앙제단을 지금 체크를 못하고 있어요. 자, 디바인이 양측을 먹으면은 수비가 완전 빡겜 수비가 되죠. 자, 양측 먹고 지금 공격을 들어갈 수도 있어요. 밑에 쪽에 지금 한 세 파티 들어가는 것 같죠. 자, 일단 아직까지는 방어탑 살아있고요. 방어탑이 살아있으면은 가기는 아마 크게는 못할 겁니다. 자, 일단 전본에서 굉장히 불리합니다. 지금 한쪽을 부숴놔도 수비가 한쪽으로만 수비를 하게 된다면은 지금 충분히 수비가 되기 때문에 밑에 방어탑까지 같이 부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또 많은 각인을 지금 양측 제단을 먹고 들어왔기 때문에 세 파티로도 많은 각인을 시도했죠. 약 지금 30초 이상, 약 40초 정도까지 각인을 늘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전본이 지금 굉장히 불리해졌죠. 자, 여기 방어탑을 하나 부신다고 해도 이 앞측에서 수비가 이렇게 많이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스팟 방어탑까지 부시지 않는 이상은 공격에 이제 그 활로를 만들기 힘들 수 있어요. 그래도 많이 부셔놨어요. 자, 거의 두 파티 빼고는 거의 올수비 보여주고 있는 디바인 쪽이고요. 자, 바운티 헌터 캐릭이 있다고 해도 지금 위아래로 잘 치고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성물 가기 시간을 계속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밑에도 방어탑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제 방어탑 부시고 이제 에바스 템플러, 근데 이게 한 번에 끝날 수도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항상 모르는 겁니다. 일단 각인을 일단 시도를 하죠. 자, 시렐분이 또 있기 때문에 무적이 또 바로 지워졌어요.
자, 여기 굉장히 지금 위험합니다. 5, 4, 3, 2, 1. 아, 실패했죠. 자, 일단은 지금 전본 쪽에서도 양측의 스팟 방어탑과 위에 방어탑을 다 부셔놨습니다. 일단 서로 이제 군주 캐릭 달리기 그리고 중앙제단 싸움으로 이어지겠죠. 자, 일단 제단 시간은 거의 따라잡기 힘들 거라고 보입니다. 제단 시간은 따라잡기 힘들 거라고 보이고, 명장 쪽에서 무조건 한방 공격으로 들어가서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일단 중앙제단을 디바인 쪽에서 계속 먹고 있다면은 한방 공격이 절대 쉽지가 않거든요. 자, 전본 쪽에서 중앙제단을 너무 편하게 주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이제 디바인 쪽은 거의 올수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도 이거 굉장히 지금 좋은 공격이에요, 지금. 아, 하지만 일단은 성물을 지금 굉장히 잘 두르고 있어서 디바인 쪽에서 바로 막아냈죠. 자, 그리고 아직도 성물 방어탑이 두 개 남아있기 때문에 가기는 쉽지 않죠. 자, 근데 이 전본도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디바인 쪽에서 이 공격을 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또 각인을 시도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 옵니다. 자, 디바인 쪽에서 각인 시도했고요. 자, 양측 제단을 먹고 지금 M손까지 먹은 상황. 아, 그래도 빠르게 빠르게 대처해서 막아내고요. 디바인의 수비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한방 공격을 최대한 막아내기 위해서 전진 수비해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흐름을 많이 끊어주고 있고요. 자, 킬수도 차이가 나고 중앙제단까지 먹은 상황이어서 밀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은 게, 그리고 지금 한 세 파티에서 두 파티가 디바인 열맹에서 계속 달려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본 쪽에서 수비를 또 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더 안 나오고 있죠. 자, 이번에는 더 많이 들어가죠. 지금 5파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엔 잘 막아낸 상황. 전본 쪽에서도 중앙 제단 한번 먹어야 되지 않나 싶고요. 디바인 쪽에서는 지금 워낙 체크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단만 계속 먹어간다면은 거의 안정적으로 계속 운영해 나갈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브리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디 쪽으로 들어가도 지금 바로 성물방터를 둘러싸고 있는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강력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디바인 쪽. 자, 그러면서 중앙제단까지 지금 양측을 먹고 있거든요, 계속. 자, 일단 중앙제단 싸움 시작됐고요. 일단은 상황은 지금 전본 쪽이 중앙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유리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지금 킬수가 많이 지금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 소수만 나와도 디바인 쪽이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디바인 쪽에서 먼저 찍어낸다면은 지금 전본 쪽은 불리해지죠. 자, 디바인 쪽에서 먼저 찍었고요. 자, 전본에서도 지금 계속 공격 가지고 있는데 과연 지금 같이 찍어내고 있죠. 전본 5, 4, 3, 2, 1. 와, 경기를 이렇게 역전을 해버리나요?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